20년째 중소기업 인재 육성에 앞장서온 회사가 있습니다. 바로 포스코입니다. 대기업의 우수한 교육 인프라를 중소기업과 공유하는 사업에 포스코가 매년 빠지지 않고 참여해 왔는데요. 그 사업 현장을 연합뉴스 경제TV가 찾았습니다. 영상 함께 보시죠.
포스코 관계사의 인재 육성과 발굴 교육 현장, 포스코 기술교육센터에 나와 있는 진현지입니다. 포스코는 지난 20년 동안 국가인적자원개발 컨소시엄 교육을 빠지지 않고 진행해 왔는데요. 2019년부터는 우수 공동훈련센터로 선정, 매년 최우수 평가를 받고 있는 기관입니다. 이렇게 매년 포스코가 참여하는 국가인적자원개발 컨소시엄은 대기업의 우수한 교육 인프라를 활용해 중소기업 직원들에게 현장 맞춤형 교육훈련을 제공하는 정부 지원 사업입니다. 좋은 취지로 운영되는 만큼 매년 참여하고 있는 공동훈련센터 또한 증가하고 있습니다.
현장 맞춤형 기술 교육을 지도하시는 우수한 교수진, 최신의 실습 장비와 스마트한 교육 시설이 아주 잘 갖추어져 있는 게 큰 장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교육생들이 100% 무상 교육이며 교육 수당까지 지급이 되고 교육 수료 후 교육생의 취업의 기회를 제공받는.
저희 포스코는 2005년부터 컨소시엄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어떤 동네에 우물물을 마시게 되면 항상 그 우물을 판 사람의 노력을 기억해라 라는 속담이 있는데요. 저는 그게 딱 컨소시엄 사업하고 맞아떨어지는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때 2001년에 정부에서는 이미 컨소시엄이라는 제도를 잘 만들어 주셨고, 저희 포스코는 우수한 교육 인프라를 활용해서 주위에 있는 여러 협력사들을 도울 수가 있었습니다. 매년 한 2만 명의 교육생, 그리고 누적해보면 한 70만 명의 교육생, 그리고 499개 회사에 대해서 이런 서비스를 지속해 왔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공로를 인정받았다고 생각하는데요. 작년에 고용노동부에서 주시는 우수기관 포상, 그리고 자율공동훈련센터 선정도 같이 받게 되었습니다.
상생협의회 회장사를 맡고 계신데 컨소시엄 교육에 있어서 포스코의 역할은 무엇인가요?
철강 기업이 한 단계 더 올라가기 위해서는 포스코라는 기업이 혼자서만 잘해서 되는 게 아니고 같이 옆에 있는 여러 우수 중소기업들하고 같이 발전해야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포스코는 상생협의회 회장사로서 이런 여러 기업들의 의견을 모아서 고용노동부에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에서는 또 그 의견들을 잘 들어서 내년 사업을 하는데 반영해주고 하는 선순환 구조가 잘 구축되어 있다고 생각하고요.
포스코는 지난해 관계사와 협력사 약 522개 중소기업 임직원 2만 2천여 명을 대상으로 용접, 천장 크레인, 안전 등의 기술 교육은 물론 ESG 역량 향상 교육도 펼쳐왔습니다. 포스코의 컨소시엄 교육은 현장에 적합한 기술 장비, 실력 있는 교수진들로 구성되어 대한민국 최고의 교육 인프라를 갖췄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현장에 특화된 장비로 맞춤형 교육이 제공되고 실제 현장 적용에도 적합해 매년 교육생들의 만족도도 높다고 합니다.
저희 회사 전 직원이 여기 와서 안전 심화 교육을 받았었는데요. 동영상으로 타 회사의 작업 사항을 직접 저희들이 관찰하면서 위험 요인을 찾는 위험성 평가 그런 내용들이 아마 기억에 가장 많이 남습니다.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심폐소생술이나 이런 교육들이 직접 실습을 할 수 있는 교육들이 많이 편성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2005년부터 시작해서 올해로 20년을 맞이한 포스코 국가인적자원개발컨소시엄. 포스코는 앞으로도 정부와 협력해 다양한 직업능력 개발 사업으로 관계사, 협력사 등 중소기업의 인적자원 개발을 도울 예정입니다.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 상생을 위한 포스코의 노력이 빛을 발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진현지였습니다.